이곳에서 그 마지막 트로피 하나의 주인공이 결정됩니다.
네스타 측면으로 끌어냈기 때문에 크로스!
레스트 페이가
반대쪽인데요.
페이가!
측면을 찌는 메시!
양발의 베오레클레스 메시죠. 오른발도 가능하다는 거고요.
룰레트!
에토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nutmeg post를 조심해야 되는 오펠이고요.
자, 여기서 컨트롤 실수.
자, 나오면 원더 공팔!
와! 원더공팔!
에토!
일 세트의 주인공은 원더 공팔입니다.
자, 카푸 출발했고요.
카푸!
카프!
와! 마지막 심리전 오펠!
오펠의 결승전을 마지막 풀세트 접전으로 끌고 갑니다.
골 승률에 오펠이 있어서
자, 앙리 공간이 좁은데
재량리
앙리가!
그냥 갈 겁니다. 아마 그냥
제비 제비
에우제비오!
원더
기회가 될 수 있을 오펠인데요.
제비 알리
자, 앙리!
이렇게 세트 종료. 이공이오 FSL 스프링 우승! 데뷔 시즌 treble 진정한 royal road의 길을 원더 공팔 고원재가 걸어갑니다.